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꼭 알아야 할 조건함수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적표가 있습니다. 평균 점수를 이용해서 합격 여부를 판정해 보겠습니다. 평균에 커서 놓고 수식 자동 합계에서 평균 지정해 주고 엔터 치면 평균이 나옵니다. 나머지도 간단하게 구했습니다. 그러면 조건이 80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합격은 80점, 80점보다 크거나 같거나 조건이 그게 합격입니다. equal if 함수를 불러냅니다. If 더블 클릭하면 if 함수가 나왔고요. 그러면 평균 F3 셀을 클릭하고 80을 일단 입력합니다. 그리고 F3과 80 사이에다가 부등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80보다 크거나 같은 equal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80 다음에 구분을 해줍니다. 쉼표. 그 다음에 판정 결과 합격, 문자 앞뒤에는 쌍따옴표를 찍어줍니다. 구분하고요. 쉼표, 쌍따옴표 찍어주고 불합격, 그리고 가로 닫습니다. 이렇게 조건까지 전부 다 입력했습니다. 80 이상 같거나 그 이상입니다. 엔터 치면 일단 합격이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면 합격, 불합격이 결정되겠죠. 합격, 불합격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수식의 조건을 좀 다른 내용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바꾼 다음에 과연 그게 적용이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식이 있습니다. 수식의 조건을 80점이 아니고 74점으로 바꿔봅니다. 그러면 불합격했던 사람도 합격이 될 수가 있겠죠. 합격은 통과, 불합격은 다음. 조건을 좀 바꿨습니다. 엔터 치고 채우기 핸들 잡아당기면 76점, 먼저는 불합격이었는데 어떻게 될지 통과가 되었네요. 조건을 바꿔도 적용이 됩니다.
어느 개인의 통합은행 잔고 내역이 있습니다. 2월 잔액이 13만원이 있고요. 1월 달에 각 은행별로 입금과 출금액이 있습니다. 그러면 2월액 플러스 입금액 마이너스 출금 해서 현재 잔액을 구해 보겠습니다. F8에 커서 놓고 이꼴 2월 잔액 플러스 입금 마이너스 출금 엔터 치면 잔액이 나오겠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수식을 적용시켜 줍니다. 그러면 총 잔액이 나옵니다. 총 잔액은 배경색과 글씨색을 바꿔서 눈에 띄게 해보겠습니다. 가계부도 이런 원리로 이런 수식을 대입을 시켜주면 간단하게 잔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처별 입출금 잔액표를 참고 자료로 삼아서 은행별 잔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각각 은행의 잔고 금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I7번 셀에다가 커서 놓습니다. 커서 놓고 함수 SUMIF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오겠습니다. SUMIF 함수 입력하고 검색, 확인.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 인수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의 인수는 각 거래처별 범위 지정입니다. 모든 은행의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참고 자료로 사용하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 F4를 누릅니다. 두 번째는 지금 구하려고 하는 잔액 은행이죠. 국민 커서를 클릭하고요. 세 번째 조건의 인수는 입금액을 모두 지정해 줍니다. 이건 역시 참고 자료로 가져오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 F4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금액이 나옵니다. 이것은 입금 잔액일 뿐입니다. 출금을 또 계산해야겠죠. 그러면 수식에서 입금 옆에 마이너스를 입력합니다.
출금을 계산해야 하니까요. 마이너스 함수 마법사에서 이번에 역시 SUMIF를 불러옵니다. 이번에는 출금입니다. 첫 번째 조건의 인수 역시 모든 거래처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먼저 번과 똑같습니다. F4 눌러서 절대 참조를 감안해 줍니다. 두 번째는 지금 설정되어 있는 국민은행 찍어주고요. 세 번째 조건의 인수는 입금이 아니고 출금입니다. 출금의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이건 역시 가져오는 것이니까 F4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적용시켜 줍니다. 입금과 출금을 마이너스 하는 것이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잔액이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겨주면 각 거래처별 잔액이 계산이 됩니다. 영업사원 실적표에서 실적을 기준으로 사원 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실적이 있고요. 실적에 F5라고 하는 셀의 조건이 있고요. 그 조건에 맞는 사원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COUNTIF 함수를 불러냅니다. 첫 번째는 범위 지정을 해줍니다. 두 번째는 조건 F5라고 하는 조건을 입력합니다. 이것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이니까요. 10000보다 큰 조건, 같거나 큰 조건 엔터 치면 4명이라고 하는 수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9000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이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실적을 범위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부등호로 크거나 같은 다음에 9000 확인하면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은 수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인원 구하는 방법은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COUNTIF 함수를 불러냅니다. 범위 지정, 실적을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F8, 9000이죠. 9000보다 크거나 같은 부등호를 입력한 다음 F8 조건 셀을 입력합니다. 부등호 앞뒤로 쌍따옴표를 찍어줍니다. 우수판매 사원수에 이어서 입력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AND 표시를 해줍니다. 확인을 눌러주면 똑같은 방법으로 인원수가 나옵니다. 이런 두 번째 방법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각 소속팀에 있는 인원수를 영업팀별로 구해보겠습니다. COUNTIF 함수를 불러냅니다. COUNTIF 함수 불러냈습니다. 범위는 당연히 소속 영업팀을 모두 지정합니다. 두 번째는 인원을 구해야 하는데 이 소속이라고 하는 표에서 가져오는 것이니까, 참조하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 F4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인수 소속 F12, 첫 번째 영업 1팀을 구할 것이니까 F12를 클릭을 해줍니다. 수식이 완성되면 확인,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면 소속팀의 인원이 구해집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